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인디안 모터사이클에서 나온 스카우트 바버 모델입니다. 1133cc고요. 연식은 2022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5100km 탔습니다. 옵션은 스크린, 엔진 가드, 핸드폰 거치대, 사이드백, tandem 발판, tandem 시트, tandem 등받이까지 옵션 비용이 350만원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랑 옵션비 포함해서 2850만원짜리 바이크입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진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외관 및 튜닝 파츠 한번 보겠습니다. 앞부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전면부에는 클래식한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양쪽에는 LED 방향지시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위쪽에는 스크린 옵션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앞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앞타이어 사이즈가 130 사이즈입니다. 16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고요. 싱글 디스크에 ABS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바로 뒤쪽에 보시면 엔진 가드도 옵션으로 장착을 했고요. 라디에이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라디에이터가 들어갔다는 얘기는 수냉식이란 얘기죠. 1133cc 수냉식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에는 인디안의 필기체, I의 필기체죠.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룸 볼트 하나 녹슨 부분 없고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키로수가 5000km 밖에 안 탔기 때문에 뭐 더러워질 수가 없겠죠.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네요. 기름탱크 한번 보겠습니다. 기름탱크도 찌그러지거나 뭐 녹슨 부분 없죠?
역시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핸들은 순정 핸들입니다. 스위치 뭉치랑 스위치 깨끗하죠? 마스터 실린더 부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사이드 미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밸런스 쪽에 장착이 되어 있네요. 계기판 쪽도 깨끗하고 rack mount 핸드폰 거치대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역시 스위치 뭉치랑 스위치 깨끗합니다. 기름탱크 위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기름탱크 위쪽에 보면 역시 깨끗합니다. 흠 없죠? 상처 같은 거 없고 하자 같은 것도 전혀 없습니다. 시트 한번 볼게요. 시트 인디안 정품 시트고요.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고 고양이 뽁뽁이 자국도 없죠. tandem 시트는 옵션입니다. 출고 때 장착하는 출고 옵션, 그리고 등받이도 출고 옵션입니다. 이것도 다 옵션이에요. tandem 발판도 원래 없습니다. tandem 발판도 원래 없는데 이것도 옵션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머플러는 순정 머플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백 인디안 정품으로 장착되어 있네요. 뒤에 윙카도 세 가지 시그널이 나옵니다. 미등이랑 방향지시등, 테일등까지 총 세 가지 시그널이 나오고요. 리어 휀다가 이렇게 절삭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부터 순정 모델부터 디자인을 이쁘게 하기 위해서 절삭 리어 휀다를 적용을 했고요. 그리고 번호판대 이것도 순정으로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바버 스타일이, 즉 바버죠, 바버. 납작하고 긴 거 바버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바버 스타일의 디자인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멋있습니다. 디자인이 멋있네요. 뒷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뒷타이어 사이즈가 150 사이즈고요. 16인치 캐스팅 유리 들어가 있습니다. 싱글 디스크에 ABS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반대편 한번 보겠습니다. 반대편에는 구동 방식은 벨트입니다. 리어 쇼바는 듀얼입니다. 양쪽으로 다 있기 때문에 듀얼 쇼바가 적용되어 있고요. tandem 발판 역시 옵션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 볼트 녹슨 부분 없죠? 5000km밖에 안 탔기 때문에 그냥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이 바이크의 옵션은 출고 옵션 포함해서 350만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 2,500만원, 옵션까지 포함해서 2,850만원짜리 바이크입니다. 하자가 없고 제자리 꿍조차 없기 때문에 하자 및 데미지는 생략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절대 사고 차량 팔지 않습니다. 키로수 조작된 차량도 판매하지 않습니다. 엔진 미션 꼼꼼하게 점검한 후에 출고해 드립니다. 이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warranty가 남았기 때문에 편안하게 AS 받으시면 됩니다. 앞뒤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는 30% 이하 전부 교환을 해서 출고해 드립니다. 엔진 오일은 기본적으로 교환을 해서 출고해 드립니다. 오토바이의 가장 중요한 5가지를 책임지고 판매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시트고랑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제 키가 신발 신고 170입니다. 170인데 뒤꿈치가 양발이 편안하게 땅에 닿았습니다. 무릎까지 접힌 걸로 봐서는 키가 165 정도 되시는 분도 편안하게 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핸들 포지션은 순정입니다. 순정인데 살짝 앞으로 조금 숙이는 포지션이 나옵니다. 하지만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멋있는 포지션이 나오겠죠.
초보자 입문자들도 당연히 탈 수가 있습니다. 스카우트는 원래 입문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초보자 입문자들도 당연히 탈 수가 있습니다. 중급자 이상인 분들은 뭐 동네 시내용으로도 세컨용으로도 많이 찾으십니다. 순정 머플러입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인디안 모터사이클에서 나온 스카우트 바버 모델입니다. 1133cc고요. 연식은 2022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5,100km 탔습니다. 옵션은 스크린, 엔진 가드, 핸드폰 거치대, 사이드백, tandem 발판, tandem 시트, tandem 등받이까지 옵션 비용이 350만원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랑 옵션비 포함해서 2,850만원짜리 바이크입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1,900만원까지 드리겠습니다.